네, 안녕하세요, 까까모리입니다. 자, 오늘은 삼 점 십팔 파수꾼 리그 역저항 방어력 스태킹 번개 타격 챔피언 무작정 따라하기 영상입니다. 스타터로 번개 타격 레이더를 하신 분들이 빌드업을 어떻게 할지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뭐 전지력 번개 타격과 지능 스태킹 역저항 번타, 그리고 역저항 방어 스태킹 번타, 이 세 가지 중에서 딜과 탱을 모두 잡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하는 빌드 되겠습니다. 자, 지능 스태킹 역저항 번타도 해봤는데 이 경로 보조로 인한 뻥딜이 생각보다 커서 실제로 나오는 데미지는 전지력에 비해 많이 딸리는 듯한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역저항 방어력 스태킹 번개 타격 챔피언으로 최종 결정하고 키우고 있습니다. 현재 세팅은 약 백이십 액짤 이상 들어갔으며 마법사의 피는 안 쓰고 있습니다. 마법사의 피는 가급적 써주시는 게 좋은데 아직 currency가 모자란 분들은 현재 세팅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현재 번개 저항 백칠십오 퍼센트에 화염 냉기 저항 팔십팔 퍼센트씩 나오고요. 방어력은 물약을 다 먹었을 때 대략 한 백육십사만 정도 나옵니다. 다만 카오스 저항은 낮음으로 장판이나 카오스 딜은 취약하니까 참고를 해주세요. 자, 그럼 영상 순서는 빌드 메커니즘, 아이템과 스킬gem, passive skill tree, 도적캐스터 판테온, 세팅 시 유의사항 순서로 알려드릴 거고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빌드 메커니즘입니다. 자, 역저항 메커니즘과 방어력 스태킹 메커니즘 이 두 가지를 이해하셔야 하는데, 우선 역저항 메커니즘은 도리아니의 프로토타입 갑옷을 써서 주변 적들이 플레이어와 동일한 번개 저항을 갖게 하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플레이어의 번개 저항이 낮으면 낮을수록 주변에 있는 몬스터들의 번개 저항 또한 같이 낮아짐을 의미하죠. 대신 방어도가 피격 시 받는 번개 피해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방어 stacking을 하는 현재 빌드에선 번개 피해를 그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리고 번개 저항은 주로 아이템으로 깎게 되는데, 이 벤토의 도박, 그리고 불멸의 육체, 살점의 융합을 사용해서 마이너스 백칠십에서 백팔십 퍼센트 정도까지 깎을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패시브 노드 중에는 모든 원소 저항이 있어서 그것까지 다 감안한 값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는 불멸의 육체를 쓰고 있지만 나중에 마법사의 피를 쓸 경우에는 희망의 실타래를 하나 사용하시면 번개 저항값을 다시 깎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리아니의 프로토타입을 쓰면 번개 피해만 줄 수 있으므로 다른 원소 피해나 물리 피해를 높일 필요가 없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자, 다음은 방어 스태킹 메커니즘입니다. 자, 방어 stacking은 말 그대로 이 방어력을 쌓아서 피해와 탱킹을 모두 가져가는 방식입니다. 꿈의 깃털 모조품을 쌍수로 사용을 해서 방어도 사백오십 당 공격 피해 일 퍼센트 증가를 받는데, 현재 풀 버프 시 뭐 백육십사만 정도의 방어도를 갖게 되므로 약 삼천육백 퍼센트 이상의 공격 피해 증가를 받게 되죠.
자, 그럼 방어력은 어떻게 쌓느냐? 상이한 결의gem과 그리고 은총, 기묘한 저항의 깃발을 써서 방어력과 회피를 높이고요. 이 철의 반사신경으로 방어력으로 모두 모든 회피를 방어력으로 전환을 시킵니다. 자, 그리고 챔피언의 전직 노드인 이 격려로 자신의 비저주 오라 스킬의 효과 삼십 퍼센트 증가와 스킬의 마나점유 효율 증가 베이스인 소형 스킬군 주얼에 붙는 요 자기 성찰 노드를 통해서 자신의 오라 스킬이 자신에게 미치는 효과 십 퍼센트 증가, 요것을 총 여섯 개를 써서 오라 스킬의 효과를 증가시켜 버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물약을 모두 방어도 증가, 증폭, 회피 증가, 증폭을 쓰고 있고요. 플라스크 효과를 받는 동안 방어도 그리고 회피 증가까지 모두 사용하면 방어도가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자, 방어도는 기본적으로 물리피해 감소도 시키는데 여기에 공격피해 증가까지 받기 때문에 이 데미지, 딜과 탱을 모두 가져올 수 있게 됩니다. 자, 거기에 역저항 메커니즘까지 사용함으로 더 높은 딜을 볼 수 있게 되죠. 단점은 카오스 저항을 따로 챙기지 않으면 카오스 딜에 취약하다는 점과 레이더에 비하면 뭐 조금 느린 매핑 속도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빌드 메커니즘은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이제 아이템과 스킬gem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스킬gem의 권장사항은 자막으로 처리할 테니 참고해주세요. 자, 먼저 무기입니다. 꿈의 깃털 모조품 쌍수를 사용 중이고요. 물리 피해가 높은 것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공격 속도와 방어도, 정확도도 높으면 좋은데 뭐 굳이 다 챙기실 필요까지는 없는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빌드가 역저항 빌드라서 물리 피해는 필요가 없지만 번개 타격의 기본이 물리 피해의 오십 퍼센트가 번개 피해로 전환이 되는 거라 무기에서 챙길 수 있는 물리 피해는 그래도 챙겨주면 좋습니다. 나중에 삼십 컬로 작업하셔도 좋아요. 하지만 고정 옵션에 있는 정확도는 그대로 유지하시기를 조언드립니다. 이 빌드가 정확도가 여유 있는 빌드는 아니라서 무기에 달린 정확도가 날아가면 다른 장비에서 정확도를 좀 챙겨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무기에 장착된 스킬gem은 가속, 생명력 전환 보조, 신성한 축복 보조, 저격수의 징표, 도약강타, 명중시 징표 보조입니다. 이 가속에 생명력 전환 보조와 신성한 축복 보조를 쓰면 이 가속 오라를 생명력을 소모해서 약 십 초가량 쓸 수 있고요. 이 매핑 시나 보스전 입장 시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저격수의 징표는 투사체 피격 시 받는 피해를 증가시켜줘서 보스몹을 잡을 때 큰 도움이 되죠. 자, 그리고 이동기는 도약강타나 칼날선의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걸 쓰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투구입니다.
우두머리에 울부짖음을 사용 중이고요. 장착된 오라젬 레벨 플러스 이가 컬업 옵션으로 붙은 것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투구 인챈트로는 번개 타격이 대상 세 개 추가 관통이 붙은 걸 써주시면 제일 좋고, 매물이 없다면 번개 타격 피해 증가나 뭐 결의나 은총, 진노의 점유마나 효율 증가도 임시로 쓰기엔 괜찮습니다. 그리고 현재 투구를 쓰면 오라젬 레벨이 사가 올라가고요. 스킬의 마나 점유 효율과 동결 면역도 챙길 수 있어서 매우 괜찮은 투구예요. 자, 그럼 투구에 장착된 스킬젬은 계몽보조, 기묘한 진노, 상이한 결의, 은총입니다. 자, 이 기묘한 진노와 상이한 결의는 특이한 gem을 가급적 꼭 써주셔야 하며 currency가 부족한 경우에만 일반 진노와 결의를 쓰시다가 꼭 특이한 gem으로 바꿔주세요. 자, 그리고 이 오라젬들은 꼭 투구에 달아주셔야 오라젬 레벨 효과를 받습니다. 이건 꼭 참고를 해주세요. 자, 다음은 갑옷입니다. 도리아니의 프로토타입을 사용 중이고요. 방어도와 생명력 최대치가 높은 것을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빌드 메커니즘에서도 설명을 드렸듯이 역저항 빌드에서 꼭 사용해야 하는 갑옷이니 다른 갑옷으로 바꾸면 안 돼요? 이런 질문은 영상을 똑바로 안 본 것으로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갑옷에 장착된 스킬젬은 무자비, 각성한 연속 타격 보조, 영감 보조, 각성한 원소 집중 보조, 바알 번개 타격, 각성한 공격시 원소 피해 보조입니다. 자, 이 참고로 각성gem들은 currency가 확보되시면 그때 바꾸셔도 되니까 처음부터 각성gem으로 시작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저도 그렇게 시작을 했다는 점을 미리 알려드려요. 자, 그리고 투구 인챈트로 번개 타격의 관통을 못 챙긴 경우에는 기묘한 바알 번개 타격을 써서 관통을 임시로 챙겨 쓰시다가 투구 인챈트로 번개 타격 추가 관통을 챙기면 그때 바알 번개 타격 이십일 레벨 이십 퀄리티로 바꾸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장갑입니다. 레어 장갑을 사용 중이고요. 생명력 최대치가 높고 화염 및 냉기 저항이 높은 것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결의 총주기 옵션으로 타격 스킬이 추가로 주변적 두 명을 추가 대상으로 삼음 요 옵션을 띄우시면 되는데, 처음엔 한 명짜리여도 괜찮으니 currency가 부담되시면 한 명부터 시작해서 두 명으로 늘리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물리 피해의 일부를 번개 피해로 전하는 뭐 조금이라도 데미지를 더 먹기 위함이니 뭐 다른 세계 포식자 옵션을 택하셔도 요거는 괜찮아요. 자, 그럼 장갑에 장착된 스킬젬은 불의 순수함, 기묘한 용암 방패, 활력, 정밀함입니다. 자, 이 불의 순수함은 화염 저항의 최대치를 높여서 탱킹을 강화하기 위함으로 가급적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냉기 저항 또한 unique jewel 효과로 인해 화염 저항의 최대치와 같아지므로 불의 순수함은 꼭 써주시고, 레벨이 구십 초반이 되기 전에는 마나 점유가 부족한 경우엔 활력의 레벨을 낮은 걸 쓰다가 나중에 이제 조금 조금씩 높여주시면 되셔요. 자, 그리고 정밀함은 정확도 때문에 쓰는 거라서 정확도가 부족한 만큼만 레벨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용암방패는 좌클릭에다가 이렇게 꽂아 넣으시면 쿨 타임 때마다 대략 일만의 쉴드를 얻어요. 이거는 꼭 참고를 해주세요. 자, 다음은 허리띠입니다. 불멸의 육체를 사용 중이고요. 결의의 오라 효과 증가가 컬업된 장비를 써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모든 원소 저항이 낮으면 낮을수록 더 높은 역저항이 되므로 생명력 최대치는 높고 모든 원소 저항값이 낮은 걸 써주시면 좋아요. 자, 그리고 currency를 모아서 마법사의 피를 쓰시면 됩니다. 마법사의 피를 쓰는 이유는 물약의 상시 효과를 받으면 최대 데미지가 쭉 유지되므로 엔드게임 컨텐츠에서 매우 편해집니다. 자, 근데 꼭 마피를 써야 하는 건 아니므로 편한 대로 채택을 해서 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신발입니다. 레어 신발을 착용 중이고요. 공격 및 시전속도 증가 인챈트를 썼습니다. 자, 신발 옵션은 이속 증가와 각종 저항 및 생명력 최대치가 높은 걸 쓰시면 되고요. 처치 시 맹공까지 있으면 더욱 좋습니다. 자, 그리고 자결의 청주기 옵션으로 화염 저항 최대치를 챙겼는데 동작 속도 증가를 챙기셔도 무방합니다. 자, 세계포식자 옵션은 물리피해 일부를 추가 범피로 어, 획득이 가장 나아 보여서 채택을 해줬어요. 자, 그럼 신발에 장착된 스킬gem은 기묘한 저항의 깃발, 피해 경로, 항상보조, 몽환적인 선대 수호자입니다. 자, 기묘한 저항의 깃발로 방어도와 회피를 증가시키고 피해 경로와 몽환적인 선대 수호자로 공격 속도를 한층 더 증가시켜줬습니다. 자, 매핑 시에는 피해 경로와 가속을 주로 쓰시고 보스전에서나 선대 수호자를 쓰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목걸이입니다. 별의 재를 사용 중이고요. 영향력 노드를 성유 인챈트로 사용했습니다. 점유 마나가 부족하신 분들은 신비한 매력을 성유 인챈트로 쓰시다가 나중에 변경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별의 재에서 먼저 보셔야 할 옵션은 모든 스킬gem 퀄리티 삼십 퍼센트를 보시고 그 다음에 스킬의 점유 효율이 높은 것을 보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반지입니다. 레어 반지 하나와 벤토의 도박을 사용 중이고요. 요 레어 반지는 부족한 스탯과 생명력 최대치, 화염 및 냉기 저항, 공격 스킬의 원소 피해가 높은 것을 보고 구매하시면 되시고, 벤토의 도박은 화염 및 냉기 저항이 높고 번개 저항이 낮은 게 최우선이고요. 그 다음에 생명력 최대치까지 높은 걸 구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자, 이 레어 반지에서 카오스 저항을 좀 챙겨주고 싶었는데 매물이 없어서 일단 구할 수 있는 매물 중에서 가장 베스트인 걸 샀어요. 여러분들은 더 좋은 걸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물약입니다.
생명력 플라스크 출혈 및 타락한 피 제거, 현무암 플라스크 효과 증가 및 방어도 증가 일 tier, 화강암 플라스크 효과 증가 및 회피 증가 일 tier, 해안석 플라스크 효과 증가 및 공격속도 증가 일 tier, 비치 플라스크 효과 증가 및 스킬의 마나 소모 감소 crafting입니다. 자, 이 특수 플라스크 네 개에 붙은 옵션인 방어도 증가 일 tier, 회피 일 tier, 공격속도 증가 일 tier, 그리고 스킬의 마나 소모 감소는 어디에 붙이든 상관없이 챙겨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꼭 현무암 플라스크의 방어도 증가 일 tier를 꼭 붙여야 한다, 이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뭐 화강암 플라스크의 방어도 증가 일 tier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꼭 효과 증가 옵션이 같이 붙어있는 걸로 구매를 하셔야 더 높은 방어도 증가를 노릴 수 있으니 꼭 참고를 해주시고, 자, 그리고 인챈트로도 효과 증가를 붙여주셔야 같이 방어도 높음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세요. 자, 다음은 jewel입니다. 자, 우선 여섯 시 방향에 이 잔인한 속박을 쓰고 있는데, 이 잔인한 속박은 기존 패시브 노드에 추가 옵션을 한 줄 더 붙여주는 군단 jewel이고요. 자신의 비저주 오라 스킬 효과 증가와 공격 및 시전속도 증가, 원소 피해 증가, 그리고 최대 생명력 증가, 뭐 민첩 증가 요런 것들이 유효 옵션이기 때문에 이 중에서 여러 개 붙은 걸 적당히 현실과 타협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 빌드가 민첩이 좀 빡빡해서 이 잔인한 속박에서 민첩을 은근히 땡기셔야 스킬 gem 장착에 무리가 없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감시자의 눈 요거를 하나 쓰고 있는데, 활력의 영향을 받는 동안 명중한 적 하나당 획득하는 생명력 증가와 그리고 진노의 영향을 받는 동안 번개 피해 증가가 같이 붙은 것을 사용 중입니다. 진노, 활력, 결의 옵션 중에서 유효 옵션에 적당한 것들을 골라주시면 되니까 메모리 있는 것들 중에서 골라서 써주세요. 자, 그리고 이 살점의 융합을 사용 중인데 모든 원소 저항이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인 걸 사시면 됩니다. 이 jewel은 모든 원소 저항의 한도가 가장 높은 원소 저항 최대치에 따라 결정됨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 쉽게 설명을 드리면 가장 높은 원소 저항이 화염 저항인데 그 화염 저항 최대치가 예를 들어서 팔십팔 퍼센트다. 그럼 나머지 냉기와 번개 저항의 최대치도 팔십팔 퍼센트로 만들어주는 jewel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불의 순수함과 아이템 옵션, 패시브 노드로 화염 저항 최대치를 팔십팔 퍼센트까지 만들어줬죠. 냉기 저항 또한 최대치가 팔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죠. 역저항 빌드한테 굉장히 좋은 jewel입니다. 필수 jewel이니 꼭 챙겨주세요. 자, 이제 남은 건 스킬군 jewel인데 이 대형 스킬군 jewel 세 개와 소형 스킬군 jewel 여섯 개를 씁니다.
자, 우선 대형 스킬군 jewel은 쌍수 사용 시 공격 피해 베이스고요. 전투 기세, 무예 기량, 광분 조장이나 전투 리듬, 무예 기량, 광분 조장 요거를 이제 총 두 개를 쓰시고 여기에 전투 장려, 묵직한 타격가, 전투 기세 또는 전투 리듬이 붙은 걸 한 개 쓰시면 됩니다. 자, 이 광분 조장은 생명력 흡수가 있어서 두 개를 쓰고요. 전투 장려는 마나 흡수가 있어서 한 개만 써도 됩니다. 자, 그리고 무예 기량이나 뭐 묵직한 타격가는 노드를 찍지 않으니 꼭 참고를 해주세요. 자, 그리고 소형 스킬군 jewel은 스킬의 마나 점유 효율 육 퍼센트 증가 베이스고요. 자기 성찰 노드가 꼭 달려 있어야 하고 여기에 소형 패시브 스킬 효과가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증가가 붙은 걸 써주셔야 마나 점유가 조금 더 여유로워집니다. 삼십오 퍼센트짜리는 너무 비싸니까 이십오 퍼센트 증가 여러 개 쓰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부족한 저항이나 스탯은 대형 스킬군 jewel이나 소형 스킬군 jewel에서 챙길 수 있는 한 최대한 땡겨주세요. 그래야 패시브 노드에서 왕노드 하나를 아낄 수 있게 됩니다. 자, 아이템과 스킬잼 설명은 끝이 났고요. 그럼 passive skill tree 영상으로 넘어갈 텐데 passive skill tree 영상이 너무 빨라서 내용을 놓치시는 분들은 유튜브 재생 속도를 영 점 오 배속으로 하시면 보기 편하니 참고를 부탁드려요. 자, 피오비는 영상 정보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passive skill tree 영상으로 넘어갑니다. 자, passive skill tree 영상까지 보셨고요. 도적 퀘스트와 판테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도적 퀘스트는 all kill 하셔가지고 패시브 포인트 두 개 얻으시면 되고요. 판테온은 염수왕과 아버라스의 영혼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세팅 시 유의사항을 알려드릴 텐데 제가 세팅을 하다 보니 느낀 건데 민첩과 지능을 약 백육십 정도까지 챙겨야 합니다. 자, 현재 세팅에서는 한쪽 반지에 지능 오십을 챙기긴 했는데 민첩과 지능이 전미어 옵션이다 보니 화염 저항과 냉기 저항, 카오스 저항을 먼저 챙기게 되어서 요거 은근히 챙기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대형 스킬군 jewel과 소형 스킬군 jewel에서 가능한 한 많이 챙겨주시는 게 아이템 세팅을 하시기에 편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currency가 부족한 상태로 세팅을 시작하셨다면 요 스킬군 jewel 이십 레벨인 것들부터 구매를 하시고 각성gem도 조금 나중에 맞춰주세요. 자, 그럼 세팅 가격이 좀 많이 낮아질 겁니다. 다만 기묘한과 상이한이 붙은 특이한 gem은 먼저 챙겨주세요. currency가 부족하거나 본인 생각이랑 달라서 영상에 나온 옵션과 언급한 아이템들을 챙기지 않고서는 뭐 약하다거나 뭐 잘 죽는다거나 하는 분들은 영상에서 놓친 부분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현재 세팅은 구십사 레벨 기준으로 세팅이 끝났을 때의 성능입니다. 뭐 레벨이 팔십 초반에 아이템과 패시브 노드도 제대로 다 안 찍혀 있는데 동일한 성능이 나오는 것을 기대하는 건 무리가 있어요. 그 점도 꼭 감안을 해주세요. 자, 이번 시즌 번타 스타터로 시작하신 분들이 전지력 번타나 지능 stacking 역저항 번타나 독 번타나 역저항 방어력 stacking 번타 중에 어떤 번개 타격으로 빌드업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실 텐데, 개인적으로는 카오스 딜엔 좀 취약해도 딜과 탱킹이 잘 되는 이 빌드를 추천합니다. 비용이 많이 들면 들수록 딜 천장도 같이 높아져서 현재 세팅에서 뭐 더블 컬업 아이템들까지 확보된다면 더욱 강해질 수 있는 세팅이죠. 자, 약 두 달 정도 남은 파수꾼 리그 재밌게 즐기시고요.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유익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